메르켈은 자신에게 초점이 집중되지 않는 정치 스타일을 완벽하게 만들었다. 이런 리더십은 독일 통일의 날 제삼십일 주년 기념연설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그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민주주의가 필요한 것처럼 민주주의도 우리를 필요로 합니다. 민주주의는 그냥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 민주주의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기적이지 않은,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모두가 행복한 민주주의를 원합니다. 그런 민주주의는 처음부터 그렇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가야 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민주주의는 경청, 소통, 그리고 합의라는 수기의 과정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이런 통큰 통합과 연대 정치로 코끼리 결혼식이라고 불리는 대연정, 즉 중도 우파 기민 기사단과 중도 좌파 사민당과 연합정부를 세 번 십이 년 동안 꾸렸습니다. 정파보다도 중도 정치로 업적을 만들어가며 정치를 실적으로 입증했습니다. 개인소득이 약 오만 달러로 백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지 세븐 중 가장 행복한 국가로 도약시켰습니다. 특히 이제 메르켈 리더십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청렴과 솔선수범입니다. 세금을 한 푼도 서투러 쓰지 않았습니다. 총리 재임 십육 년간 관사가 아닌 개인 임대 아파트에서 출퇴근하고 주말이면 마트에서 일반 시민처럼 장을 보고 요리했습니다. 아파트 전기세와 수리세, 수도세를 남편과 나누어 냈으며 별도 특활비도 없었습니다. 깨끗한 정치로 부정부패를 유발하는 패거리 정치가 없어지자 국민 전체가 그 혜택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십육 년 동안 메르켈은 자신은 물론 친인척 등 단 한 건의 스캔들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인기와 칭찬에 연연하지 않았으며 화려한 수사 대신에 결과를 내는 실천에 집중했습니다. 이분도 이분이지만 유럽에 보면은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이런 분들 많죠. 봉사직인 국회의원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부럽죠. 예. 이분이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과학자입니다. 문제들을 가장 작게, 가장 잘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로 쪼개는 것을 좋아해요. 이런 경청과 포용의 리더십은 국제 정치 무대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었습니다. 특히 푸틴과 도널드 트럼프 등 권위주의 지도자들과 밀당을 하면서 세계가 존중해야 할 규칙과 가치를 지켜냈습니다. 그녀의 퇴직 인사의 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잠을 푹 자고 느긋하게 아침을 먹을 겁니다. 그리고는 신선한 바람을 쐬러 외출하고 남편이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 겁니다. 극장에 가거나 오페라를 보러 가거나 콘서트에 갈지도 모르겠네요. 시간이 있으면 좋은 책을 읽을 겁니다. 그리고 저녁을 차릴 거예요. 나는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메르켈은 과감한 실행력을 보였습니다. 지지율 악화를 견디며 난민 백만 명 수용을 결정했고 결국 백십칠만 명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전쟁으로 어쩔 수 없이 떠나야 했던 사람들을 거부한다면 독일은 더는 나의 조직이 아니다라며 국민에게 진심으로 호소했습니다. 이를 통해 다소 지지율은 떨어졌지만 국제사회에서도 도덕적 권위는 올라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역대 총리 가운데 처음으로 뮌헨 다하우 강제 수용소를 방문해 홀로코스트 희생자들을 위로했습니다. 사진으로 본 것 같아요. 예, 독일의 총리 중에 이분 말고도 또 한 분 계셨던 것 같은데 진정성 있게 과거 역사에 대해서 사과를 했죠. 홀로코스트에 대해서. 그녀는 정치가였지만 정파를 떠나 끊임없이 소통하려 했던 메르켈 총리를 보며 리더십 관점에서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타임지는 그런 그녀를 이천십오 년 올해의 인물로 뽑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퇴임 직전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 지지율을 기록하며 레임덕이 없는 리더로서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게 되었습니다. 아, 쉽지 않죠. 칠십오 퍼센트면. 예전에 오바마 대통령도 처음에는 엄청 인기 많았는데 마지막엔 인기 많이 까먹었는데 아, 이렇게 높은 지지율이 반영하듯 어, 그녀의 리더십은 일관성 있고 중도 정치를 하면서 실용주의 정치를 하면서 많은 국민들의 많은 부와 독일인의 자본심을 가져다 주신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